자, 안녕하세요. 접니다. 이번 영상은 뉴비가이드 외전 파트 일을 보고 오셔야 이해하기 수월한 내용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꼭 파트 일을 보고 오셔야 합니다. 바로 가시죠. 뉴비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중 하나가 푸시할 때, 방어할 때 어떻게 밀고 대처하냐 일 텐데, 파트 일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각 쪼개기, 우각, 투척무기, 자리잡기 등 전부 활용해줘야 합니다. 예시 영상 보면서 설명할게요. 햄버거님 저희 밀 거예요.
네.
이거 밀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일로 와요. 일단, 일단 일로 와봐요.
어, 뭐야.
어떻게,
이렇게 많은 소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여기서 째드릴 거거든요.
오른쪽에 있어요.
예.
그 그러면은 햄버거님은 이거 문, 물만 여시면 돼요. 문만.
오케이.
문 열고 피킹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야,
여시면 돼요.
와,
어, 뭐야?
아이고.
왜?
죽었냐?
어?
그럽니다.
나 콜라에 안쪽.
밀어봅시다 저희. 이거 폭 터지면 바로 들어갈 거예요.
아, 여기 뒤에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 잡았고,
하나 더, 제 핑이 뒤에 있어요.
하나 더 잡았고. 매니저랑 리딩 쪽에서 발소리 많이 들린다. 하나 잡았어요. 내 쪽 와줘야겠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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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어디야? 애들
리딩 안에, 리딩 안에.
아.
살아있어.
<clears throat> 입구 쪽에 있어요.
하나 잡았고. 와줘야 돼. 잡았어, 골든.
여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자. 뭐가 흘, 사운드가 흘리긴 하거든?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정확히 여기 있어. 나올라 그런다. 예, 백 퍼센트 사람이다 이거. 자, 천천히 나자. 이제 여기다가 제가 수류탄 넣을 거거든요. 이제 상대가 튀어나오는 것만 봐주시면 돼요.
예. 얍.
음, 어딘지 알겠다. 잡았고. 두 명? 사람이다. 하나 더. 어, 총알이 없어. 오케이, 일 대 사. Let's go. All that. 후. 자, 이번엔 flanking입니다. Flanking이 무엇이냐면 적의 위치가 특정되었을 때 그곳을 기점으로 우회해서 각을 넓혀주는 거예요. 흔히들 돈다라고들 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소파에 있을 때 적이 general에 특정이 되었다면 팀원이 엘베 복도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는 동안 저는 구름다리로 가거나 센터를 통해서 삼 개로 가거나 일 층으로 내려와서 엘베 계단으로 가거나 warehouse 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때 핵심은 flanking하는 인원이 이동하는 동안 팀원이 충분히 어그로를 끌어줘야 합니다. 견제 사격을 하던 수류탄을 던지던 상대의 어그로를 끌어주는 게 핵심이에요. flanking하는 인원이 한 명을 자르고 나면 그 자리는 다시 사용하지 않고 다시 돌아서 다른 각으로 찔러주거나 다른 팀원이 밀어서 상대를 깎아내는 것. 이 플레이가 합이 잘 맞을수록 교전 승률이 올라갑니다. 말이 나온 김에 팀플레이를 할 때 합이 잘 맞는 경우 각자 본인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아는 파티가 방송국에서 플레이하는 걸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언제더라? 뉴비 때 외에는 파산해본 적 없는 것 같긴 한데.
난 파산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
엘베 바로 올리고 나가거든.
야, 이거 세트장 쪽으로 스폰 킬 치러 가자. 나 오른쪽으로 꺾을게.
나 잠시만.
벙커 아예 안 보게?
어, 벙커는 그린 이 층 먹고 나서 봐도 돼. 여기 먼저 보던 게 항상 먼저더라. 해보니까.
그래?
없는 것 같아. 그린 이 층 올라가자.
아, 있냐?
야, 저기
지금 콜사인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중.
삼문 쪽, 삼문 쪽 엠 쪽.
아, planning planning planning.
야, 방금 무슨 커다란 가방 들고 있었는데?
아니 아 게임 똑같네. 아 씨발 같은 게임.
어디야?
어디 있었어?
아니 플래닝 옆에 있는 그 문. 아 씨.
플래닝 투?
그린 쌍.
그거 잡았어.
나 스케브, 스케브 다 이제.
고동이 잡은 거 잡은 거 같아.
가는 중. 너 총 뭐냐? 어디야?
나 흥국이 구고.
야, 사문 쪽에 사운드 나는데?
아, 이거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와, 씨!
헤드 잡았어. 살려봐.
바로 살리는 중.
야, 하나 더 해줘.
오늘 납고비 순한 시대몽.
잡았어. 얘네 올댓이야.
아, 스나 딱, 아, 싫어.
삼 개로 올릴 준비해볼래? 낙고비는 나랑 저희 가자.
한 개 올릴 준비? 오케이, 내가 할게.
음. 식당 쪽 조심하고.
세트로 가겠다. 짜로 가면 죽을 것 같아.
삼 개 가는 길 삼거리까지는 째줄게 내가.
아니야, 걸로 가면은 너무 극각 많아.
올리자.
벤티는 우리가 먼저 하고 올라와.
어, 나 그냥 플레인 옆에 대기 중.
음. 낙고비 다 진행한다? 오른쪽 문 열 거야.
음.
섬광 하나 까고 시작할게.
야, 블랙 열려있다.
음. 맞았어.
계단.
블랙 안에 있다. 블랙 안에 폭 하나. 야, 닫았다.
아, 뭐, 있다, 있다. 어, 문 닫았.
어, 닫았어, 닫았어, 닫았어.
이거 앞까지 클리어 칠게.
정면 째줄게. 어, 음.
어, 블랙 째고 있어.
응, 나 여기 왼쪽 보고 있을게.
이제 벤티 올라와 볼래? 음. 벤티 이거 나, 다 올라오면은 예전에 클리어하던 거 그걸로 하자.
여기까지는 클리어다.
음. 벤티 와봐. 블랙 와봐.
어,
낙고비가 외부 봐줄래?
문 열 개.
음. 왼쪽이 잡았어.
죽었다. 헤드샷이다.
음.
열어라.
하나, 둘, 셋.
없어.
어, 동시에 열고 들어가자.
없나?
음, 맞다.
없어, 없어.
그리고 그리고
아. 없다?
내 거포.
던지.
아무것도 떼는 거 없어.
음. 나 스태미나.
그냥 할게.
야, 바로 앞 사운드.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문 열어볼래?
어, 하나, 둘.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째고 있어봐, 째고 있어봐. 술탄 넣을 거야.
오른쪽 째고 있단다, 난. 어?
아, scav네. Scav다, scav.
자, 들어가는 유저.
확인, 확인, 확인. 매니저 먹어봐. 새끼 내가 볼게.
나 일 층으로 내린다. 얘 매니저 쪽으로 뛰어나갔거든?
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부장 그리 안 쓰 보였어.
바로 삼아.
벤트 계란? 아, 봐서 확인. 핑클 확인해봐.
이거 확인 안 돼.
어, 핑 안 내려가.
음. 어, 맞아. 매니저 먹어볼래? 둘이서?
아, 어차피 바살하지 않았나?
어, 몬사 때렸어.
음.
매니저님이 먹어놨어.
푸시 준비해봐. 맞춰줄게. 들어와도 돼.
어?
어? 저, 저 내,
탈출구나 피피나 인터뷰 뭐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나 지금 전기실에 고동이 템 다 먹고 있잖아.
어, 저으로 갈아입었어.
그 총은 내가 가져왔어.
아, 씨발, scav 미친 거 아니야, 저거. 까빠를 이십이나 깎았어.
야, 벤티 와볼래?
데이터 쪼가리년.
피피 클리어해보자. 있는 것 같거든? 열어볼래? 안 보이긴 해. 술탄 하나 넣어볼게.
아, 나 진짜.
들어가자. 털려있긴 해.
이십이나 깠어?
네.
몇
피피 백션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놀래라. 씨.
어, 핑클이다.
지금 내 똑같.
어 핑크하게.
응애 내 거 담아종 팀.
음 아마도.
호비 좀 비켜야
호비.
자, 지금까지 교전하는 법 위주로 했었죠. 뉴비분들은 교전에서 이기고 나서도 문제일 겁니다. 이걸 어떻게 먹지 하면서 버린 템들이 많았을 텐데 아브아에선 가방과 rig는 접었을 때보다 펼쳤을 때 기본적으로 이득입니다. 게다가 어떤 것들은 펼쳤을 때 칸이 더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자, 여기 있는 rig들이 칸성비, 즉 칸이 더 늘어나는 rig들이고 이 가방들이 칸이 더 늘어나는 가방이에요. 근데 단순히 칸이 늘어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고 내가 먹어야 하는 템들 크기가 중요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 지금 헌터, 랩심플 rig가 두 개씩 있고 가방이 러쉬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지금 먹어야 하는 템 중에서 네 칸짜리가 두 개라면 헌터 rig를 쓰는 게 좋고 두 칸짜리가 많다면 랩심플 rig를 쓰는 게 좋겠죠. 네 칸짜리 템이 많은데 구일육 rig가 많다면 무조건 구일육 rig를 쓰는 게 좋고 무겁더라도 더 비싸게 챙겨가고 싶다면 아머드 rig를 챙겨가는 게 좋겠죠. 아머드 rig도 마찬가지로 두 칸짜리는 센트리 삼공오 에이팔로 챙기고 네 칸짜리는 티엠투 엠포로 챙기는 게 좋습니다. 오클 유클 아머드 rig와 갑바를 가져가고 싶을 때 칸이 모자라다면 열두 칸짜리 아머드 rig는 가방 안에 넣고 갑바와 rig는 입는 게 칸이 더 늘어납니다. 스파르탄이나 에이비에스처럼 열두 칸이 넘어가는 rig들은 내부 공간은 넓지만 크기가 크기 때문에 공간 효율이 떨어질 때도 있으니 내구도 체크해서 버리거나 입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다른 카테고리에 넣기 애매했던 각종 팁들입니다. 바로 가시죠. 제가 쓰고 있는 그래픽 설정 디엘에스 설정인데 개인적으로는 디엘에스 설정이 꽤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그래픽, post processing 설정이 어느 정도 되어야겠지만 디엘에스에스를 넣기 전후 차이가 심하게 체감되기 때문에 알티엑스 계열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게임을 하다 보면 양각을 잡힐 때가 많은데요. 특히 저는 솔로를 자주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요. 예시 영상 보시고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씨, 좆됐다.
아, 양각 잡힌다. 아, 총알이 없어. 아, 씨. 아. 구이육, 필드 등 큰 가방들은 어깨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적에게 색적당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적에게 조금이라도 덜 보이기 위해서 리그 안에 접어서 가져가거나 슬링 가방에 넣어서 가져갑니다. 그 외 작은 가방도 접어가는 건 이게 습관이 된 것도 있고 엎드린 상태에선 가방이 잘 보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색적이 덜 되기 위해서 접는 겁니다. 탄창에 고관통탄을 잔뜩 넣어가는 경우 만약 죽게 되면 손해가 심하겠죠? 그래서 빤스에 넣어서 손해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단, 빤스 안에는 택이 붙어있는 아이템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게임에 들어갈 때 총에 탄창을 장전하지 말고 빤스와 리그에 탄창을 넣은 채로 들어가야 합니다. 과적 상태에서 그냥 걸어가는 것보다 가방을 던지면서 가는 게 더 빠릅니다. X를 두 번 누르면 가방을 던지는데 가방을 던지고 점프하면서 가방을 동시에 집어줍니다. 이걸 반복해주면 돼요. 다리가 뽀개져서 블랙아웃일 때 착지, 달리기를 지속하면 체력이 조금씩 깎입니다. 이때 발소리가 세 번 정도 났을 때 한 번씩 끊어주고 다시 달리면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아브아는 게임을 들어갈 때 게임마다 서버가 정해집니다. 서버마다 정해진 핑이 있어요. 인터넷 환경 이런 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핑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시작할 때 서버별로 핑이 몇 정도 나오는지 외워둬야 합니다. 애들을 다 잡고 나서 핑이 떨어지는지, 떨어진다면 그게 몇인지 외워둔다면 앞으로 핑클 확인이 가능합니다. 브이피엔을 사용하는 경우 보통은 해외 서버에서 더 낮은 핑으로 하기 위해 브이피엔을 사용하지만 아브아는 보통 핑클 체크나 고무장 파티를 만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최대한 정리해본 뉴비가이드 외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끔 라이브도 하고 있으니 놀러와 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지!